안녕하세요. 저희는 대경대학교
메이크업과 20학번 허다빈입니다.
조은정
이번엔 대경대 최고의 미녀 교수님 이경희 학과장님께서 수업 시간에 보여주신 환타지 메이크업을 20학번인 저희가 더빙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먼저 피부톤에 맞게 파운데이션을 도포해줍니다. 그 후 분홍색 라이닝 컬러로 광대뼈 그리고 얼굴 라인을 따라 턱 끝까지 도포를 해줍니다. 그리고 파란색 라이닝 컬러로 관자놀이와 눈썹 윗부분, 이마 쪽까지 토독토독토독 노란색 컬러로 이마 부분에 얹어주고 이렇게 아까 발랐던 파란색 부분과 이렇게 살짝 그라데이션, 그리고 눈 밑에 노란 색깔 라이닝 컬러를 이용해서 아까 분홍색 발랐던 쪽에 이렇게 어디가? 그리고 이마와 눈 밑, 턱, 인중, 콧대, 하이라이터, 흰색 파운데이션. 아, 예쁘다. 분홍 색깔 라이닝 컬러를 이용해서 코 쉐딩을 해줄게요. 콜록콜록!
다빈아, 목 아파? 그럼 이제 내가 할게. 눈매를 따라서 상승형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이건 아쿠아 컬러 블랙 색상이에요. 그 다음에 그 길이를 연장해서 좀 더 뽑아준 다음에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그라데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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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데이션 쭉쭉 해줍니다. 이렇게 스머징 되도록. 그리고 이 앞쪽까지 좀 더 채워주고 이렇게 눈 앞머리를 좀 빼줍니다. 그리고 쌍꺼풀만큼 아이라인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다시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어우, 교수님 손길이 너무 빨라서 보이지가 않아요. 뭐야? 대박. 토도도도도도도 두드려주고 흡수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콧대에서부터 이렇게 쉐딩을 넣는 듯 하면서 위로 뿔처럼 그냥 슉!
밑으로도 해주고 또 이렇게 그라데이션 시켜줍니다. 위에 한 방에. 여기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이렇게 더 선명하게 그어주고 아이고 예쁘다. 그 다음에 파우더로 고정해줍니다. 이렇게 파우더를 꼼꼼히 해줘야 지금까지 열심히 한 라이닝 표현을 지킬 수 있어요. 이렇게 셔러러 눈 밑에도. 그 다음에 핑크 섀도우 컬러로 아까 라이닝한 부분을 좀 더 선명하게 이렇게 발색해줍니다. 콧대 부분에도 핑크 섀도우로 한 번 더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콧대까지 따라 내려와 주세요. 그 다음에 블루 섀도우로 똑같이 좀 더 선명하게. 블랙 아이 섀도우로 아까 아쿠아 컬러 했던 자리에 또 이렇게 진하게 언더에도 라인 따라서 밑으로 슉! 콧대 따라 이마까지 이어진 라인에도 블랙 섀도우로 더 진하게, 그리고 그라데이션에서 아까 아이 홀 부분이랑 좀 이어지게 이마 부분에 골드 펄을 얹어줍니다. 눈 밑에도 얹어주며 핑크 컬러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게 해주세요. 화이트 펄 섀도우로 T존 부위, 눈 밑 앞머리, 턱에 하이라이터를 해줍니다.
은정아, 나 이제 목 괜찮아. 이제 꽃잎을 붙여줄 건데요. 이렇게 꽃잎을 이렇게 뒤에 쌍꺼풀액을 묻혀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붙여줄게요. 뒷부분에 쌍꺼풀액을 더 묻혀서 이마와 붙게끔 떨어지지 않게, 그리고 속눈썹 붙여줄게요. 속눈썹은 이렇게 풍성한 거. 화려하고 예쁘죠? 그리고 분홍색 섀도우를 이용해서 선을 듬성듬성 그어줄게요. 이렇게 일자로 긋지 않고. 다음 다시 아쿠아 컬러 이용해서 꽃잎과 콧대 부분, 이마 부분 이어서, 그리고 이마에도 선 이렇게 그리고 눈 앞머리 한 번 더, 눈 쌍꺼풀 라인 더 진하게 아쿠아 컬러로 그어주고, 콧대랑 눈두덩이 사이에 점을 이렇게 콕콕콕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눈 밑에 아까 그었던 선 한 번 더 진하게 그려주고, 아까 그 듬성듬성하게 그렸던 일정하지 않게 굵기의 차이를 주면서 이렇게 그려주고, 눈 밑에도 점 이렇게 이마에도 살짝 선을 이렇게 그려주고. 와, 예쁘다. 완전 화려하죠. 그 다음 입술 바를게요. 입술은 레드로 입술 산을 이렇게 따서 바르고, 진핑크색으로 안쪽에 발라서 그라데이션 시켜주고요. 화이트 펄을 입술 안쪽에 얹어줍니다. 눈 앞머리 선 그은 부분에 이렇게 바르시고, 그다음에 다시 코하고 인중 하이라이트 주고 볼 쪽도 이제 끝났습니다. 볼.
응? 부끄러워. <laughs> 응? 또?
대매TV.
자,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이상 허다빈
조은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그럼 안녕!